어, 나왔다.
자, 마음에 들어?
응.
아, 이거 봐.
너무 귀여워.
어, 얘네가 붙어 있어.
뭐? 난 그거 알고 있었던 것 같아.
이렇게. 아, 진짜?
어.
난 몰랐어.
오.
우와, 그게.
우와. 아야.
아, <laughs> 도와줘.
아, 됐다.
됐다.
이제 조이는 거야, 이렇게.
아하. 나도 이거 피는 것 좀 도와줘도 돼?
어, 그럼, 그럼.
이렇게 피는 거구나. 신기해. 우와, 이제 이게 보여.
응. 그럼 여기다가 이걸 꼽는 거야. 조심해.
응, 됐다.
됐어.
또 내려?
응. 응.
됐다.
됐어. 이렇게 펼쳐봐, 이제.
됐다, 됐다.
엄마 위에 펼칠게.
첫 번째로 도와주는 거다.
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신기해. 나는 어, 파이브 케이 안 하고 거기 있는 activity만 하고 싶기도 해.
아, 그래.
거기 activity가 진짜 재밌었어.
그랬어.
뭐뭐 있는지 알아?
뭐뭐 있었는데.
진짜 재밌는 어, 놀이, 놀 수 있는 것도 많았고 핫초코도 있었고.
음. <laughs> 핫초코 때문에 좋았구나.
근데 그거 아니 핫초코 못 먹었잖아.
아, 그래서 와서 초콜릿 먹자.
응. <laughs> 그리고 apple cider 도넛도 full이었어. 다 full이었어.
벌써?
빨간색을 할까 초록색을 할까?
여러 군데 야,
음. 크리스마스 내가 제일 내가 제일 좋아하는 ornament 나왔다. 야! <laughs>
깔아버리고 싶은데. 응.
짜잔! 근데 이게 좀 무겁네. 근데 이 라이트가 <laughs> 네. <laughs> 라이트가 이쪽으로 가고 있어.
응.
어떻게 포장돼 있어? 내가 그게 계속, 계속 궁금했어.
이렇게?
꺼내봐.
어떻게 꺼내지?
너무 귀여워. 응, 너무 귀여워. 왜 이래? 왜 이렇게 안 녹아?
으악. 우와.
우와.
아, 제발. 어, 됐어.
됐다.
오, 잘한다.
마구마구 됐네.
잘했어.
이게 그림 같지 않구만.
어. 창문은 잘 못할 것 같은데. 저렇게?
이게 흘러내리는 것처럼.
진짜 흘러내린 거 아니야?
응. 아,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너! 이 정도까지 흘러내리면 안 돼.
<laughs> 엄마 진짜 웃겨. 핑크색으로 조금 조금 꾸미면 돼. 지붕도 다 할 거야?
음.
Frosty the Snowman was a jolly happy soul. 우와!
어?
이거 불빛 같다.
음. 떨어진다.
저게 많이 더. 이거 하얀색 붙여도 되지?
응, 그럼, 그럼. 응. 응.
그리고 한 개 더.
응.
됐다. 근데 뒤에는 훨씬 예쁘다. 계단 때문에.
그냥. 어? 근데 여기 거기 쪽 아닌가? 이게 예뻐, 엄마 이거 봐. 아, 난 snowman보다 pumpkin이 더 예뻐.
펭귄이? 엄마도 그렇게 생각해.
펭귄.
펭귄 진짜 귀여운 것 같아.
펭귄.
너무 귀엽다, 그지? 집 앞에다 저런 거 너무 너무 좋겠다, 그지?
엄마 뭐가 더 예뻐?
엄마는 아, 어렵다. 둘 다 이뻐.
난 저거.
그것도 이쁜 것 같아. 그게 더 이쁜 것 같아. 네, 막 이런 것도 판다.
이게 뭐야? 아, ornament?
음.
어머, garland가 뭐야?
Garland 이렇게 이렇게 해놓는 거.
아.
이건 얼마지?
음.
<laughs> 너무 귀엽다. 스쿠시멜로우다. 스쿠시멜로우.
Oh my gosh, I love him.
아, 이게 너무 귀엽다.
근데 이게 뭐야?
이건 이제 원래 크리스마스가 예수님 생일이잖아. 그래서 예수님 탄생한 거.
아.
어, 이거 스티치 봐.
스티치.
어, 어. 이 스티치는 조금 무서운디?
아.
그지?
아. 스티치.
우와, 미키마우스야.
스티치. 어, 이거 덤보 아니야?
그러네. 어, 너무 예쁘다.
그래?
뭐?
이거.
아니?
레드
If another third party gets in the mix.
이건 아빠보다 클까?
이거 크리스마스 버전으로 나왔다 그랬어.
빨간색이?
어. 초록색도 있다 그랬어. 방에 하면 예쁘겠다. 뭔데?
이게 fruit drumstick decorating.
아. 약간 이거 되게 크리스마스 느낌 난다.
나 이거 한 개 사고 싶어.
아, 우유에다가 이걸 넣는 거야.
오.
너무 귀엽지?
얘가 녹으면서?
아이고.
어.
오.
이렇게. 근데 난 이게 더 귀여워.
그치?
귀엽지?
핫초코를 먹고 있어. 너무 귀여워.
해, 그러면.
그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나만 사? 어? 자기 피스타치오 라떼야.
진짜?
Season, seasonal이네. Apple cider, pumpkin, maple latte.
이 식빵도 있다.
네, 자기 이거 저거는?
뭐?
음료 먹는다고 했잖아.
어, 나는 피스타치오 라떼.
이런 빵들 그 현인애가 좋아하는 빵 아니야?
현이대가 이런 빵 좋아해?
바게트 사고 막 그러잖아.
아. 근데 바게트는 그래도 뭔가 좀 대중화가 된 거고 얘네들은 호밀빵 막 이런 거 아니야?
예.
이도 초콜릿인가? 초콜릿 칩이지? 그 raisin 아니고 초콜릿 칩이지.
응? 어, 초콜릿인 것 같아.
English breakfast tea야?
응.
아, 그래서 우유를 가져왔구나.
피스타치오보다는 그냥 초코빵 같은데?
봐봐. 응, 그러게. 피스타치오 가루만 있는 거네.
피스타치오가 어디 있는 거지?
여기 위에 가루. <laughs>
에이, 설마.